김건희 여사 측이 재판 과정에서 특검팀이 불륜 프레임을 만들어 여론전을 시도하고 있다고 주장하자 특검팀이 이를 정면으로 반박하며 공방이 벌어졌습니다. 1. 김 여사 측의 불륜 프레임 주장. 주장 배경. 김 여사 측은 특검팀이 지난 재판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포로 알려진 이모 씨와 김 여사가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을 공개한 데 대해 반발했습니다. 주장 내용. 김 여사 측은 이 씨가 사건 관련 주요 인물이 아닌데도 특검팀이 메시지를 공개하며 불륜 의혹을 형성해 여론 프레임을 구축하고 망신주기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2. 특검팀의 반박 및 의문 제기. 사실무근 반박. 특검팀 관계자는 브리핑에서 공판이나 증거 제시 과정에서 불륜이라는 용어를 쓴 바 없고 그렇게 보이도록 한 사실도 없다며 김 여사 측 주장이 사실무근임을 밝혔습니다. 명예훼손 의문. 특검팀은 김 여사 측이 어떤 근거로 그렇게 말하는지 이해할 수 없으며 그렇게 말하는 것이 피고인 김 여사의 명예와 관련해 과연 바람직한지 개인적으로 매우 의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3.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. 메시지 내용. 이 씨는 난 진심으로 내가 걱정돼서 할 말 못할 말 못하는데 내 이름을 다 노출하면 다 뭐가 되라고 했고, 김 여사는 내가 더 비밀 지키고 싶은 사람이야 오히려라고 답했습니다. 재판 중단. 해당 메시지 공개 후 김 여사가 어지럼증과 구토 증세 등을 호소하며 재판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.